나부, 나부, 넌 내게 가장 좋은 친구였어. 영원히.
라르고의 요기가 뿜어져 나가는 방향을 조심해야 합니다.
붉은 피와 너의 비명소리. 인간들은 촛불과도 같지. 확 꺼버리고 싶거든. 아주 간단해. 내가 무대를 준비하고 너는 거기에 피만 뿌려주면 되지. 너는 배신과 죽음을 준비했지. 나부에게도 니놈들에게도. <laughs> 왜 그렇게 진지해? 자, 이제 막을 내릴 시간이야.
요기와 다른 기운이 올라오고 있어요. 잘 활용하면 라르고를 저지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.
나는 모든 걸 숨기고 이날을 위해 살아왔지. 넌 그걸 위해 죽는 거고 끝이다. <laughs> 그, 아직, 아직이다.
녀석이 검끝에 요기를 집중하고 있습니다. 어서 대처법을 찾아야 합니다. 모험가님, 지금입니다.
안 돼. 이 더러운 기억은 나만 수 있어.
이게 본심이었군요.
그건 내 계획을. 자, 다시 해볼까. 죽을 때 어떤 표정일지 궁금한 걸.
소름 끼치는 웃음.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.
눈 크게 뜨고 있어. 유치한 평화는 곧 사라질 모두 아름다운 피를 흘려라. 베어져라. 아주 간단해. 내가 무대를 준비하고 너는 거기에 피만 뿌려주면 되지. 발버둥 쳐라. 아직 힘이.